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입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에 영향을 미칠 중대한 행사가 지금 미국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하루 남았습니다. 여기서 이제 충격적 메시지, 대반전을 갖고 올 어, 그런 메시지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벌써 많이 나왔습니다. 에, 트럼프 대통령이라든가 이런 어떤 최고위급 인사가 어, 각을 잡고 어떤 발표를 하기는 사실상 어렵습니다. 에, 정식으로 어떤 조사를 한 뒤에 그걸 공식 발표를 기대했는데 그거는 조금 어려운 상황이고요. 다만 주요 인사들이 이제 발언을 해주는 것, 이것이 큰 것 한 방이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이거를 극대화시켜야 됩니다. 우파 내부에서라도 이것을 계속해서 확산시키면서 어, 그것을 언급을 해야 되는 거죠. 어, 씨팩, 씨피에이씨, 예, 이게 이제 보수주의 행동 어, 연합 뭐 이렇게 불리기도 하고 하는 그런 어, 최대 규모의 보수 단체 이제 행사인데요. 미국 자체의 행사인데 여기에 지금 세계 보수 인사들이 대거 참여합니다. 유럽에서도 아시아에서도 많이들 가고들 있죠. 자, 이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어, 몇 가지 이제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어, 자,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구일부터 이십이일까지니까요. 이제 딱 하루 남았습니다. 에, 그래서요, 여기서 어, 이제 윤석열 대통령을 결정적으로 이렇게 지원할 수 있는 발언을 기다리고 있는데, 자, 이런 뉴스가 나왔네요. 극우도 나치 경례는 못 참아. 어, 불란서 프랑스 국민연합 대표 씨피에이씨 씨팩 연설 취소했다. 자, 이건 좀, 음, 좀 웃기는 이야기입니다만, 이 이제 일론 머스크가 언젠가 한번 어, 나치 경례인 것처럼 보이는 듯한, 저는 그걸 그렇게 안 보는데 우연히 그렇게 이제 보였다라고 생각합니다. 손을 이렇게 뻗었는데 히틀러가 이렇게 하는 것처럼 그렇게 됐죠. 자, 그것 때문에 논란이 좀 일어났는데 지금 이런 행동을 했군요. 프랑스가 사실은 유럽에서 대표적인 극우로 불리는 세력들이 정치 세력화 지금 된 정도를 보면은 굉장히 앞서 있죠. 조만간 프랑스에서는 극우로 불리는 저 세력들이 사실 극우도 아닙니다. 제가 볼 때는. 어, 집권을 할 것 같아요. 이제 다음 선거에서는 어쩌면은 어, 제일 당이 될 수도 있겠더라고요. 자, 그 밑에 시사연합신문, 민경욱 전 의원 미국 씨팩 공식 만찬 참석, 탄핵 위기 몰린 윤 대통령 도와야 된다. 자, 여기에 대한 제가 방송을 따로 한번 해드렸기 때문에 생략하겠습니다. 어, 민경욱 전 의원이 정말 간곡한 호소를 했습니다. 대한민국이 지금 위기에 빠졌습니다. 어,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탄핵 위기에 내몰렸습니다. 어, 한국이 지금 풍전등화의 위기에 지금 처해 있습니다. 어, 한국이 무너지면 미국의 자유민주주의가 후퇴하게 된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어떤 어, 의미를 담은 연설도 했었고요. 그리고 만나는 사람마다 한국의 지금 상황, 심각한 상황, 특히 부정선거의 허브 역할을 하는 그런 어떤 이야기도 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한국을 예, 이번에 지켜야지만이, 윤석열 대통령 정권을 지켜야지만이 에, 중국의 세계를 향한 어떤 그 불법적 카르텔이 있습니다. 이것을 분쇄할 수 있는 어, 그 실마리가 생긴다, 힘이 생긴다, 이런 어떤 이야기를 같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미국 보수 최대 규모 행사에서 한국 부정선거 논의 가능성. 지금 벌써 이 한국 부정선거 관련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보수 정치행동회의 씨팩인데요. 자, 이 관련된 이야기들 중에 가장 이제 이렇게 두드러진 게 어, 고든 창이죠. 고든 창이 나와서 연설을 했습니다. 가장 최근에 했는데요. 어, 이게 지금 기사화되고 있죠. 고든 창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CPAC Korea, 어, CPAC Japan도 있고 뭐 CPAC 뭐 저 United Kingdom도 있고 뭐 그렇게 했죠. CPAC Korea는 현재 지구상 가장 연약한 민주주의를 지키는 중이다. 대한민국의 상황을 가장 연약한 민주주의다라고 이제 표현하고 있죠. 그러면서 현재 대한민국에서는 좌파 세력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몰아내고 정부를 장악하려 하고 있다. 내란이다. 쿠데타라는 이야기죠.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내란 수괴가 아니고 내란 우두머리가 아니고요. 윤석열 대통령을 끌어내리려고 하는 저들이 오히려 내란 세력이다. 이렇게 이제 보는 겁니다. 이 어떤 시각에서는 그렇게 보인다라는 거죠. 그리고 미국에서 혹은 세계적 어떤 보수 인사들은 대한민국의 상황을 굉장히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지키기 위해서 애국 보수 자유 우파 시민들이 길거리에서 지금, 그리고 사이버 안에서 지금 전쟁을 하고 있는 거죠. 이 전쟁의 이제 성패가 조만간 이제 결론이 납니다. 어, 이월 이십오일이 대통령의 마지막 최후 진술이 있고요. 그 후에 한 열흘 뒤쯤에 드디어 이제 선고가 있을 것으로 본다 그러는데요. 자, 뭐 섣부른 예단은 뭐 곤란합니다만 어쨌거나 기각을 다들 희망하고 있고요. 기각 이전에 각하가 되면 제일 좋겠죠. 자, 또 이분 어, 모셰탄이라고 이제 읽히는 것 같은데요. 모셰탄이라는 인물, 이 사람은요, 과거에 트럼프 정부 일기 때 중요한 역할을 했던 인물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아주 정면으로 언급을 했습니다. 아, 여기 씨팩에서 연설을 했다라고 하는데요. 이 내용도 굉장히 중요하죠. 이 사람이 했던 이야기를 쭉 보니까 제가 이것도 제가 앞선 방송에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어, 지금 부정선거 카르텔이 있다. 어, 그 장막 뒤에 숨어있는 세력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지금 음해하고 끌어내리려고 하고 있다. 탄핵이라고 하는 것은 정치적 어떤 계략, 어, 공작의 결과물이다. 뭐 이런 식으로까지 이야기할 정도니까 뭐 우파가 원하는 말을 그대로 다 해주는 거죠. 다만 스카이데일리의 구십구 그 이야기, 어, 오키나와로 압송되었다라는 이야기는 하지 않았어요. 그걸 누군가 해주면은 초대박일 텐데 아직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분명히 뭔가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말이죠. CPAC 행사가 지금 무르익고 있는데, 자, 이 사이에 이제 일론 머스크하고 어, 트럼프 대통령이 나오겠죠. 이제 그들의 입에서 드디어 뭔가 터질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참고로 이 사람은요, 어, 트럼프 행정부 일기에서 미국 국무부 국제형사 사법대사를 지낸 유명 인사다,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리고요, 어, 뭔가 이렇게 좋은 이야기를 찾아보니까 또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이런 것도. 여기, 어, 브이오에이, 브이오에이 이제 이게 최근 기사인데 말이죠. 이제 여기도 상당히 이제 중요한 의미가 되겠죠. 윤석열 대통령 탄핵 관련된 그 상황 속에서 중국 영향력이 주요 쟁점으로 떠올랐다라는 그 기사를 싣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윤 대통령의 반국가 세력 발언과 중국 개입 의혹을 다루고 있고요. 여기 이제 석동현 변호사 얼굴도 보이네요. 주호영 의원 같기도 하고요. 자, 커지는 중국의 위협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커지는 growing threat. 자, 중국의 위협을 이야기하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이란 나라가 지정학적으로도 그렇지만 굉장히 자유민주주의 국가에 있어서 어, 미국적 어떤 가치를 구현하는, 글로벌한 그런 가치를 구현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나라다. 한미 공조의 에, 그 필요성을 역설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요, 어, 트럼프 행정부는 한국을 비롯한 인도 태평양 민주주의 국가들이 중국의 위협에 더 강력하게 대응하기를 어, 원한다라고 이제 보고 있고요. 그러면은 지금 만일에 이 탄핵 국면에서 어, 정권이 다시 뒤집히게 된다거나 이재명 같은 저런 세력들이, 저런 자들이 에, 나라의 그 중추를 담당할 경우 미국과의 관계도 좀 위험해진다라는 그런 어떤 기사입니다. 때문에 말이죠. 이것 또한 대통령을 지키고 구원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어, 어쩌면은요, 어, 진짜 큰 소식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예전에 에, 공화당 그 선거 캠페인 랠리할 때 전기톱을 들고 나왔었죠. 전기톱. 그 전기톱을 들고 나온 것은 그걸로 이제 관료주의, 그리고 이제 미국의 이제 발전을 가로막는 모든 어, 어떤 해악들을 다 그냥 그걸로 다 잘라버리겠다. 전기톱으로 다 쓸어버리겠다. 이런 의미가 있었죠. 이번에 이 CPAC 행사에요. 아르헨티나 그 대통령도 나왔는데, 에, 이 사람도 전기톱을 들고 나왔더라고요. 자, 그거 자체가 서로 간에 이제 통한다라는 거죠. 어, 일맥상통하는 어떤 그런 이미지가 있겠, 있겠네요. 자, 아무튼 일론 머스크 혹은 어, 배넘이라든가 이런 인물 혹은 저 트럼프 대통령 본인의 입에서 분명히 큰 소식이 한번 터질 것 같습니다. 이제 카운트다운 들어갔습니다. 어, 적어도 열두 시간 안에, 어쩌면 길게 잡으면 이십 시간 안에 이런 super big hit가 될 수도 있는 초대박 발언이 터질 것을 기대하면서 어, 이 방송에서 제가 그런 어, 희망을 낙관적으로 한번 예상해 볼게요. 자, 대통령은 안쪽으로는요, 국내적으로는 이공삼공의 대거 가세로 분위기가 상당히 좋아지고 있고, 외적으로는 저기 CPAC 행사에서 뭔가 큰 어떤 울림이 있을 것을 한번 예상해 볼게요. 자, 누리피디 김준희였습니다.